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공업고등학교 토목건축과 <laughs> 제페토의 강하연.
김태경입니다.
저희 동아리는 목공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아 나, 나무를 다루는 기능을 익혀서 생활 속에서 필요한 도구나 가구 등을 조원들과 협력하여 만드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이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많은 활동을 하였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의자 및 독서대 제작, 두 번째로 자원봉사 활동, 세 번째로 건축물 답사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러한 각각의 활동 후 효과와 느낀 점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의자 및 독서대 제작입니다. 기초적인 기능을 익히기 위해서 여름방학 동안 오 일에 걸쳐서 의자 만들기 활동을 하였습니다. 음, 그리고 익힌 기능을 이용, 응용하여서 독서대까지 완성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독서대는 동작 청소년 문화의 집에 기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의자 및 독서대 제작 활동을 통하여서 많은 효과가 있었는데요. 그중 첫 번째는 나무의 특징을 더욱더 잘 알게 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무를 다룰 때에는 나무 결방향대로 다루어야 한다는 것과 나무의 무늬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더욱더 잘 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무를 다루는 여러 가지의 도구의 기능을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감재를 하는 바, 바니쉬에 나무를 썩게 하는 것을 방지하는 역할과 코팅하는 역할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clears throat> 자원봉사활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희는 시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일박 이일로 해비타트라는 봉사단체에서 실시하는 집 고치기 봉사를 하였습니다. 밖에 있는 화장실을 안으로 옮기기 위해 밖에 있는 화장실을 허물고 집 주변 청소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집 고치기 활동을 하며 나중에 이 집에 살게 될 가족의 보탬이 되었다는 점에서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또한 집에 대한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저희 진로에 관한 많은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건축 답사입니다. 저희는 일 학기 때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백인제 가옥을 답사하였습니다. 백인제 가옥은 북촌을 대표하는 근대 한옥으로서 빨간 벽돌과 정원, 유리문을 사용한 근대적인 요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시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일박 이일로 전주 군산 한옥마을을 답사하였습니다. 한옥마을에 있는 전동성당과 전주 경기전을 보았고 비빔밥 축제에서 냅킨 아트를 체험하였습니다. 이렇게 건축물 답사를 통하여서 우리나라 전통가옥인 한옥의 아름다움을 느꼈고 저희 학교 축제인 관악제에서 저희가 직접 만든 냄비 받침 겸 액자에 냅킨 아트를 할 수 있는 축제 부스를, 부스를 만들어 운영하였습니다. 그 결과 저희 제페토 팀이 체험 부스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러한 모든 활동은 저희에게 지울 수 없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저희가 직접 제작한 의자와 독서대 그리고 냄비 받침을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제페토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우리가 익힌 기술로 다른 사람들에게 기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되었으며 저희의 진로를 결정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개발에 큰 도움이 되는 아무거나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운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주신 아무거나 프로젝트 운영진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어, 제페토 팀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